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지역문화 인력 양성과정 사 기 김화연입니다. 음, 저는 이제 남해로 귀향을 하게 되면서 동생이랑 로컬 푸드 레스토랑을 운영하게, 운영하게 되었는데요. 이제 그걸 계기로 해서 지역에 관심을 가지게 되고 또 이런 교-, 지역문화 인력 양성 과정을 통해서 이제는 뭐 이런 문화기획도 배우고 하게 되면서 이제는 업으로 삼고 있습니다. 음. 지금 현재는 이제 결혼으로 인해서 창원에 거주를 하고 있고요. 실제 뭐 도시재생이나 농촌관광 이쪽으로 이제 지자체 사업을 받아서 용역 사업을 이끌고 있습니다. 음, 주로 이제 로컬 브랜딩이랑 상품 기획을 중심으로 컨설팅, 뭐 마을 교육 사업을 하고 있고요. 최근에는 이제 문화행사 기획들도 이제 뭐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. <laughs> 좀 어색하네요. 일단 활동지는 뭐 통영이나 창원 위주로 하고 있고요. 어, 근데 아, 어떻게 보면 저는 뭐 일을 시작한 지 한 사 년? 횟수로는 사실 사 년인데 아직은 뭐 다른 이제 협회 전문가님들에 비해서는 초짜죠. 그래도 이제 서울에서 일을 할 때보다는 지역에서 일을 하는 게 훨씬 재밌고 또 제가 저의 역량을 펼칠 수 있다라는 게 엄청 큰 메리트라고 느껴서 아주 행복하게 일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인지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뭐 사업에 대한 타격이라던가 이런 것들은 심적으로는 아직 없는 상태고요. 왜냐면 뭐 일이 매달 제가 용역 사업을 따는 건 어차피 아니었기 때문에 천천히 가면 된다는 생각으로 열심히 하고 있고, 오히려 이제 중간에 저는 임신과 출산이 있었어요. 그래서 그 부분에 의해서 오히려 사업을 놓친 부분들이 생각보다 조금 있어서 오히려 그 부분이 조금 저에게는 타격이었다면 타격이었습니다. 음. 그래서 영남 지역문화 전문가협회 여러분도 사실 지금은 뭐 여러 가지 이유로 아직 힘든 시기이긴 하지만 이미 지역에서 인정도 많이 받으시고 또 잘하고 있는 분들이기 때문에 함께 이제 더 앞으로 이천이십이 년도 잘해봤으면 좋겠습니다. 화이팅!